저 여기 이제 이거는 좀 쉬면서 좀 질문할 게 하나 있는데요.
네.
<laughs>
아, 목소리. 어차피 네, 네.
책임 부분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는데 이제 제공과 위탁이 있잖아요. 예를 들어서 요즘 많이 가끔가다 이슈가 터지는 게 개인정보 관리 잘못해가지고 개인정보 관련된 사고가 나는 경우가 간혹 있어요. 예를 들면은 뭐, 뭐 포털 사이트라든지 이런 거에서 개인정보가 뭐 몇천만 건 유출이 되었다 뭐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.
음, 음.
근데 제공의 경우와 위탁의 경우를 따졌을 때 이게 그 책임이 보통 어디에 많이 가나요?
그러니까 이거를 아셔야 돼요. 개인정보를 제공을 했어요. 제공을 받은 업체에서 털렸어요. 그러면 제공을 받은 업체가 관리를 잘했는지가 일 차적인 책임 소재가 문제가 돼요. 근데 개인정보를 제삼자한테 위탁 처리를 맡겼어요. 이때 만약에 위탁받은 업체가 잘 수행을 제대로 관리를 못했어요. 그래서 터졌다. 그럼 보통은 이 두 개 업체가 다 문제가 되고, 왜냐하면 개인정보 처리에 관련된 업무를 하는 직접적인 당사자는 사업자죠. 그리고 밑에는 이제 대신 내 업무를 처리해주기 위해서 내가 그 제공해준 거고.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게 위탁할 때는 계약서에 뭐가 들어가야 되냐면 얘네를 감독할 의무를 그 개인정보 사업자에게 부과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네가 감독을 잘 못해가지고 이게 지금 터진 거 아니냐, 이렇게 유출된 거 아니냐라는 책임을 공동으로 묻게 된다는 거죠. 이때 위탁 관련해서는 더 주의를 해야 된다. 감독도 해야 되고 그 얘네가 제대로 관리하고 있는지 안전보호 조치를 취하고 있는지를 사업 주체가 직접 그걸 관리 감독해야 될 책임이 있습니다.
정리하자면은 사고가 터졌을 때 거의 이거를 운영한 사람의 책임이 더 크다는 말씀이죠. 위탁 맡긴 그 위탁자가 아니고 이거를 똑같은 책임을 지는 거예요.
그쵸. 어, 아니, 똑같은 책임을 부담하게 돼요. 예, 예. 동일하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보통은 공동불법행위 책임으로 이제 소송을 제기를 하게 되는데 위탁을 받은 수탁자라고 하죠. 그 업무를 수행하기 위해서 이제 받은 조그만 업체들은 작은 업체예요. 뭐 작은 업체가 아닐 수도 있긴 하지만 뭐 택배 회사나 이런 데 보통 크긴 하지만 주된 업무 처리 주체는 이제 개인정보를 보관하고 자기가 이제 관리 책임을 부담한 사업 주체가 되겠죠. 그러니까 사실은 그 관리를 제대로 안 한 데 대한 책임은 이제 그러니까 그 수집한 회사 쪽에서 더 많이 지게 되는 게 맞겠죠. 예전에 제가 기억하기로는 카드 회사 유출 사건? 그때도 이제 위탁 처리를 맡기는 과정에서 뭔가 잘못됐고, 소송은 그래서 소송 자체는 그 모든 카드 회사들을 상대로 다 제기가 됐어요. 근데 형사 책임은 물론 같이 지게 되겠지만 보통은 이제 소비자들은 내가 개인정보를 준 그 회사에게 소송을 많이 제기를 하죠. 그러니까 거기서 잘 관리를 해야 되는 책임이 제일 크다고 보여지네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